자, 314번이야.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모두 0보다 클 때 B분의 A, D분의 C, A분의 B, C분의 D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요거는 풀이 방법이 두 개인데 두 개 다 알려줄게 일단. 그치? 첫 번째야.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전개를 해버려. 그치? B분의 A 더하기 D분의 C, A분의 B 더하기 C분의 D. 그치? 각각에 대해서 이제 전개를 해버릴 건데 얘는 이렇게 곱해버리면 역수관계잖아. 1. 그치? 이렇게 곱해도 역수관계네. 1이지. 그 다음 나머지 곱하면 되겠지. 이렇게 곱해버리면 B, C, A, D. 맞지? 자, 그다음 뭐 이렇게 곱해버리면 더하기 A, D, B, C. 맞지? 그리고 뭐 얘네 둘이가 역수관계가 보이지. 그래서 얘는 2 더하기 여기 어디 BC분의 AD 더하기 AD분의 BC고 우린 뭐 여기에다가 산술기하를 쓸 거라고. 됐어? 따라서 우리가 뭐 BC분의 AD 더하기 AD분의 BC는 항상 뭐 2의 루트의 BC분의 AD 곱하기 AD분의 BC가 되어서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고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네. 그럼 1 되네. 맞지? 그래서 뭐 요 값은 2보다 커 나왔고 거기다가 2를 더하잖아. 여기다가 2 더하기 BC분의 AD 더하기 AD분의 BC라고 하는 거 2 더하기 2보다 커 나왔을 테니까 4겠지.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? 4라고. 그래서 이렇게 쭉 풀던 대로 풀면 돼. 자, 근데 얘를 굳이 두 번째 방법으로 푸는 이유는 여기서 우리가 항이 만약에 뒤에 하나 더 붙어버리면 이렇게 전개하기 힘들어. 다 전개해도 되는데 그걸 언제 다 전개할 거야? 그럼 뭐 각각의 산술기하를 적용해 봐야 돼. B분의 A 더하기 D분의 C. 자, A분의 B 더하기 C분의 D야. 중요한 건 각각의 산술기하를 적용할 땐 맞지? 산술기하 각각 적용. 산술기하 각각 적용. 개별 적용. 맞지? 개별 적용 할 때는 반드시 등호가 성립하는 케이스가 존재하는지 체크하라고. 존재하는지 체크하기. 맞지? 무슨 말이냐면 각각을 이제 산술기하를 써볼 거야. 그럼 우리가 뭐 얘는 2의 루트의 앞에 있는 거 얘네 둘만 쓸 거야. 2의 루트의 어디? B분의 A 곱하기 D분의 C. 얘는 여기다 쓸 거야. 2의 루트의 어디? AC, AC분의 BD라고. 근데 두 개가 곱해져 있잖아. 그럼 뭐 얘는 2는 4의 루트의 전체 다 곱한 거 맞지? 우리 여기가 곱한 거 여기 들어올 거고, 맞지? 여기 곱한 게 여기 들어올 거 아니야? 그럼 어디? B분의 A, D분의 C, A분의 B, C분의 D가 되고 A, A, 아 아니지 저기 A, A, C, C, B, B, D, D 다 사라져서 1이 되지 여기가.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? 4가 되지.
됐어? 답은 똑같잖아. 근데 이 풀이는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. 이 최소값이 4잖아. 최소값이 4라고 하는 건 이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거든. 그럼 이 등호는 언제냐면 이 등호와 이 등호가 둘 다 성립해야 돼. 맞지? 이거 CF 비교 무슨 말이냐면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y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서 xy는 얼마? 2 곱하기니까 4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. 근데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y가 2보다 크면 xy는 뭐? 4보다 커. 4가 될 수가 없어. 왜 4가 되려면 여기도 2가 돼야 되는데 여기도 2가 돼야 되거든. 그래서 뭐 여기는 등호가 성립하려면 왼쪽 등호 오른쪽 등호 둘 다 있어야 돼. 즉 여기 등호하고 여기 등호가 성립해야 얘가 여기 등호가 성립한다고. 그러면 왼쪽 등호 오른쪽 등호가 성립한다는 말은 뭐야? 얘랑 얘랑 같고 어디? 얘랑 얘랑 같은 케이스가 존재해야 된다고. 아, 우리는 뭐 b분의 a와 d분의 c가 같고 a분의 b와 c분의 d가 같은 케이스가 존재하면은 성립을 하는 거고, 성립을 해서 우리가 쭉 푼 게 맞고, 존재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저렇게 푼 게 뭐 성립을 하지 않는다고. 자, 이제 이런 케이스가 존재하기만 하면 성립을 하는 거야. 근데 성립을 하나? B분의 A와 D분의 C, A분의 B와 C분의 D가 다 같은 케이스가 있어? 아니 그럼 A, B, C, D 다 같아버리면 되지 않아? 그냥 A랑 B랑 C랑 D랑 다 같아져 버리면 얘도 성립하고 얘도 성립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그냥 1, 1, 1, 1, 2, 2, 2, 2 같은 케이스가 존재하잖아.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된다고. 맞지? 실제로 뭐 1, 1, 1 해버리면 뭐 여기 B가 1 되고 맞지? 1 되고 여기 1 되고 1이니까 2 더하기 2 곱하기 2가 돼버리니까 최소값이 4가 된다고. 맞지? 그래서 지금 1번 풀이, 2번 풀이 다 풀어줬는데 우리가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거나 항이 3개 이상, 곱하는 게 3개 이상 되어버리면 주로 2번 풀이로 많이 풀 거야. 됐나? 됐지? 따라서 최소값은 4. 됐지? 끝.